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남자들이 똑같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 진심으로 좋아하는 여자가 있는데 말 한마디만 하면 분위기가 싸해지고 대화가 끊깁니다. 카톡 답장도 점점 늦어지고 만나자는 말에도 핑계가 늘어납니다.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 공개하는 5가지 칭찬만 제대로 쓸 줄 알면 여러분이 좋아하는 그 여자의 마음문이 열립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늘도 야한 상담소를 찾아주신 구독자님들 감사합니다. 프로필에 상담소 분채팅방이 있으니 언제든지 들어오셔서 궁금한 거 물어보세요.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무료로 하실 수 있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오늘 여러분에게 복이 올 겁니다. 오늘도 야한 하루 보내세요. 저는 여성 심리를 20년 넘게 연구해온 박하연입니다. 상담소에 오시는 남성분들, 특히 40, 50대 이상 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이 있습니다. 박사님, 저는 진짜 진심인데 왜 여자가 저한테 마음을 안 열까요? 저도 나름 괜찮은 사람인데 대화만 하면 어색해지고 분위기가 죽어요. 이런 말씀들을 정말 많이 하십니다. 그럼 제가 물어봅니다. 그 여자분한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대부분 이렇게 대답합니다. 오늘 예쁘네요. 젊어 보이세요. 옷 잘 어울려요. 바로 여기서 문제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솔직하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여자한테 칭찬할 때 뭐라고 했습니까? 10중 8구 외모 칭찬이었을 겁니다. 예쁘다, 날씬하다, 젊어 보인다, 동안이다. 이런 말들만 반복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40, 50대 이상의 여자들은 이미 외모 칭찬에 전혀 감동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부담스럽고 경계심만 생깁니다. 왜 그럴까요? 그 여자들도 이미 나이를 먹었다는 걸 본인이 제일 잘 압니다. 거울 보면 주름도 보이고 살도 찌고 피부도 예전 같지 않다는 거 매일 확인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남자가 갑자기 예쁘다고 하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저 남자 나한테 뭔가 바라는 게 있나? 그냥 좋은 말로 꼬시려는 건가? 이런 의심부터 듭니다. 중년 여성들은 더 이상 외모로 승부하는 시기가 아닙니다. 이들이 진짜 원하는 건 따로 있습니다. 나라는 사람의 존재 자체를 인정받고 싶고 내 마음을 진짜 이해해주는 사람을 만나고 싶고 편안하게 대화할 수 있는 관계를 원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남자들은 이걸 모릅니다. 그래서 계속 외모 칭찬만 하다가 여자한테 차이고 연락도 끊기고 맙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분명히 좋은 남자인데, 분명히 진심인데 말 한마디를 잘못해서 기회를 날려버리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말을 해야 할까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5가지 칭찬은 여자의 감정 회로를 정확하게 건드리는 말들입니다.
이 말들은 외모와 전혀 상관없습니다. 대신 여자의 존재 가치, 내면의 매력, 감정적 안정감을 정확하게 자극합니다. 이 말들을 제대로만 쓸 줄 알면 여자가 여러분을 보는 눈빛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카톡 답장 속도도 빨라지고 만나자는 말에 바로 시간 내주고 대화할 때 웃음도 많아집니다. 지금부터 하나하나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들으세요. 우선 왜 우리가 평생 써온 칭찬이 안 통하는지부터 정확하게 이해해야 합니다. 남자들은 평생 외모 칭찬만 배워왔습니다. 어릴 때부터 여자 예쁘다고 하면 좋아한다고 배웠고 드라마나 영화에서도 남자 주인공이 여자한테 예쁘다고 말하는 장면만 봤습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여자한테 호감 표현하려면 외모 칭찬해야 한다고 생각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이게 20대 여자한테는 통할 수 있어도 40, 50대 이상 여자한테는 절대 안 먹힙니다. 왜 그럴까요? 중년 여성들은 인생을 살면서 이미 수없이 많은 외모 칭찬을 들어봤습니다. 젊었을 때는 정말 예뻤고 많은 남자들이 좋아했을 겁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외모는 점점 변하고 본인도 그걸 너무 잘 압니다. 그래서 이제는 외모 칭찬을 들어도 진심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껍데기만 보는 남자구나, 속 빈 강정 같은 말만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더 심각한 건 외모 칭찬을 하면 할수록 여자는 남자를 가볍게 봅니다. 진지하지 않다, 그냥 재미로 접근하는 거다 이렇게 판단해버립니다. 그럼 여자들이 진짜 원하는 칭찬은 뭘까요? 바로 존재의 인정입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노력을 해왔는지 이런 부분을 알아봐 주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어떤 남자가 여자한테 당신 정말 예쁘네요 라고 말했습니다. 여자는 속으로 생각합니다. 그래, 나도 알아. 근데 그게 전부야. 하지만 다른 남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웃을 때 주변 분위기가 확 밝아지더라고요. 이 말을 들으면 여자는 완전히 다르게 반응합니다. 어? 이 사람 나를 제대로 보고 있네. 내 성격이나 분위기까지 느끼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마음이 열립니다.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무성의한 칭찬과 진심 있는 칭찬은 여자가 바로 구분합니다. 남자들은 똑같은 칭찬이라고 생각하지만 여자들은 그 말 속에 담긴 진심의 깊이를 정확하게 감지합니다. 예를 들어 오늘 예쁘네요 라는 말은 누구한테나 할 수 있는 말입니다. 길 가다가 예쁜 여자 보면 누구한테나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당신 옆에 있으면 마음이 따뜻해져요 라는 말은 그 여자에게만 할 수 있는 말입니다. 그 여자와 시간을 보내면서 실제로 느낀 감정을 표현한 거니까요. 여자들은 이 차이를 정확하게 압니다. 그래서 누구한테나 할 수 있는 말을 들으면 실망하고 나한테만 할 수 있는 말을 들으면 감동합니다. 중년 여성들이 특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이들은 지금까지 인생을 살면서 정말 많은 걸 감당해 왔습니다. 집안일도 했고 직장 생활도 했고 아이들 키우느라 자기 인생을 포기한 사람도 많습니다. 남편이나 주변 사람들한테 인정받지 못하고 당연하게 여겨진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나는 누구인가, 내 존재의 가치는 뭔가, 이런 근본적인 질문을 품고 삽니다. 이런 여자한테 외모 칭찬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전혀 와닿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 인생의 무게를 전혀 모르는 남자구나, 껍데기만 보는구나, 이렇게 느낍니다. 반대로 당신이 해온 노력을 압니다. 당신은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다. 이런 말을 들으면 어떻게 될까요? 눈물이 날 정도로 감동합니다. 왜냐하면 평생 그 말을 듣고 싶었는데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년 여성한테는 외모 칭찬이 아니라 존재 인정의 말이 100배 1000배 더 강력하게 작용합니다. 이게 바로 여자의 마음을 여는 핵심 원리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말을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5가지 칭찬은 실제 상담 현장에서 수백 번 검증된 말들입니다. 이 말들을 제대로만 쓰면 여자가 여러분한테 완전히 마음을 엽니다. 첫 번째 칭찬부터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칭찬입니다. 당신 옆에 있으면 마음이 참 따뜻해져요. 이 말은 정말 강력합니다. 왜 그럴까요? 여자가 가장 원하는 감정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편안함입니다. 중년 여성들은 지금까지 인생을 살면서 정말 많은 감정의 무게를 짊어졌습니다. 가족 문제, 직장 스트레스, 경제적 고민, 건강 걱정 이런 것들을 혼자 감당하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진짜 원하는 건 나를 편하게 해주는 사람입니다. 내 앞에서 긴장하지 않아도 되고 있는 그대로의 나를 보여줘도 괜찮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당신 옆에 있으면 마음이 따뜻해져요라는 말은 뭘 의미할까요? 당신이라는 존재 자체가 나한테 위로가 된다는 뜻입니다. 당신이 특별히 뭘 해주지 않아도 그냥 옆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내 마음이 편안해진다는 뜻입니다. 이 말을 들은 여자는 어떤 생각을 할까요? 이 사람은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주는구나. 내가 무리하지 않아도 괜찮구나. 이렇게 느낍니다. 그러면서 마음의 문이 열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말을 할 때는 반드시 진심을 담아야 합니다. 그냥 기계적으로 당신 옆에 있으면 따뜻해요라고 말하면 안 됩니다. 여자는 그 말 속에 진심이 있는지 없는지 바로 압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실제로 그 여자 옆에 있을 때 느껴지는 감정을 구체적으로 표현하세요. 예를 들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당신이랑 커피 마시면서 이야기할 때요. 제가 무슨 말을 해도 편하게 들어주시잖아요. 그럴 때 마음이 정말 따뜻해져요. 이렇게 구체적인 상황을 넣어서 말하면 여자는 아, 정말 진심이구나라고 느낍니다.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이 말을 할 때 여자의 눈을 부드럽게 바라보면서 천천히 말하세요. 급하게 말하거나 어색하게 말하면 진심이 전달되지 않습니다. 눈을 보면서 여유 있게 마치 고백하듯이 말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여자는 그 순간 가슴이 뛰기 시작합니다. 이 사람 진짜 나한테 관심 있구나, 나를 특별하게 생각하는구나, 이렇게 느끼면서 마음이 열립니다. 실제로 상담소에 오신 한 분이 이 방법을 써보셨습니다. 50대 중반 남성분이셨는데 좋아하는 여자분이 있는데 계속 친구 관계에서 벗어나지 못한다고 고민하셨습니다. 제가 이 칭찬을 알려드렸고 그분이 용기 내서 여자분한테 말씀하셨습니다. 당신 옆에 있으면 마음이 참 편안해져요. 평소에 저 스트레스 많이 받는데 당신이랑 있으면 그게 다 풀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그랬더니 그 여자분이 눈시울이 붉어지면서 저도 그래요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 두 분 관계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지금은 연인 관계로 발전하셨습니다. 이 칭찬이 왜 이렇게 강력할까요? 뇌과학적으로 설명하면 사람은 편안함을 느낄 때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은 신뢰감과 애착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당신 옆에 있으면 편안하다는 말을 들은 여자는 무의식적으로 그 남자한테 신뢰감과 애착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감정이 깊어지는 시작점입니다. 외모 칭찬은 절대 이런 효과를 만들지 못합니다. 두 번째 칭찬 갑니다. 당신이 웃으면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져요. 이 말도 엄청나게 강력합니다. 왜 그럴까요? 중년 여성들은 본인이 아직도 매력이 있는지, 주변에 좋은 영향을 주는 사람인지 끊임없이 의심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신감이 떨어지고 나는 이제 끝난 사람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런데 당신이 웃으면 분위기가 달라진다는 말을 들으면 어떻게 될까요? 나한테 아직도 긍정적인 에너지가 있구나. 나도 누군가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느낍니다. 이 칭찬의 핵심은 여자의 긍정적인 영향력을 인정해주는 겁니다. 단순히 예쁘다는 게 아니라 당신의 존재 자체가 주변을 밝게 만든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겁니다. 여자들은 이런 말을 들을 때 자존감이 올라갑니다. 특히 중년 여성들은 가족이나 직장에서 인정받지 못하고 당연하게 여겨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칭찬을 들으면 정말 큰 감동을 받습니다. 여기서도 구체적으로 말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냥 당신이 웃으면 좋아요라고만 하면 안 됩니다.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구체적으로 설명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당신이 웃을 때요, 주변 사람들도 따라 웃게 되더라고요. 그 웃음이 정말 전염성이 있어요. 저도 당신 웃는 거 보면 기분이 좋아져요. 이렇게 말하면 여자는 아내 웃음이 정말 그런 영향을 주는구나라고 느낍니다. 그러면서 자기도 모르게 더 자주 웃게 되고 그 남자 앞에서 더 밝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집니다.
실제 사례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40대 후반 남성분이 상담소에 오셨는데 좋아하는 여자분이 너무 조용하고 웃음이 없어서 고민이라고 하셨습니다. 제가 물었습니다. 그 여자분 평소에 웃을 때가 있나요? 네, 가끔 웃긴 이야기하면 웃으시긴 해요. 그럼 그때 이 칭찬을 써보세요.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그분이 다음에 만났을 때 여자분이 웃는 순간 바로 말했답니다. 당신 웃는 거 처음 봤을 때부터 생각했는데 웃을 때 정말 분위기가 확 밝아져요. 그 미소 정말 좋아요. 그랬더니 그 여자분이 얼굴 빨개지면서 쑥스러워 하셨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 그 여자분이 훨씬 더 자주 웃으시고 두 분 대화도 훨씬 편해졌다고 하셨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사람은 자기가 인정받는 부분을 더 많이 보여주고 싶어 합니다. 여자가 웃음을 칭찬받으면 무의식적으로 그 남자 앞에서 더 많이 웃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분위기가 좋아지고 관계가 가까워집니다. 이게 바로 칭찬의 선순환입니다. 외모 칭찬은 이런 효과를 절대 못 만듭니다. 오히려 여자를 부담스럽게 만들 뿐입니다. 세 번째 칭찬입니다. 당신은 뭘 맡아도 결국 잘 해내는 사람이에요. 이 말은 진짜 여자의 마음을 관통합니다. 왜 그럴까요? 중년 여성들은 지금까지 정말 많은 일을 해왔습니다. 집안일, 육아, 직장생활, 부모님 모시기 이 모든 걸 감당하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그걸 알아주지 않습니다. 당연한 것처럼 여겨집니다. 남편도 당연하게 생각하고 자식들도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 여자들은 속으로 계속 상처를 입습니다. 나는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는구나. 나는 그냥 도구 같은 존재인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어떤 남자가 나타나서 당신은 뭘 맡아도 잘 해낸다고 말해줍니다. 이 말을 들은 여자는 어떻게 될까요? 정말 큰 감동을 받습니다. 드디어 누군가 내 노력을 알아봐 주는구나. 내가 해온 일들이 헛되지 않았구나. 이렇게 느낍니다. 이 칭찬은 단순히 능력을 인정하는 게 아닙니다. 그 여자의 인생 전체를 존중하는 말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시간과 노력을 모두 인정해주는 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주는 겁니다. 그냥 당신은 뭐든지 잘해요라고만 하면 공허하게 들립니다. 실제로 그 여자가 잘하는 걸 관찰하고 그걸 구체적으로 말해줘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당신이 음식 만드는 거 보면 정말 꼼꼼하더라고요. 하나하나 신경 쓰면서 정성껏 만드는 게 보여요. 그 끈기랑 성실함은 정말 아무나 못 가진 거예요. 이렇게 말하면 여자는 감동합니다. 이 사람이 나를 정말 자세히 보고 있구나, 내 노력을 알아주는구나, 이렇게 느낍니다. 또 다른 예시를 들어볼까요? 당신이 일 처리하는 거 보면 정말 체계적이더라고요. 복잡한 일도 차근차근 정리해서 해결하잖아요. 그런 능력은 정말 대단한 거예요. 이렇게 말하면 여자는 자기가 가진 능력을 인정받았다고 느낍니다.
특히 직장을 다니거나 일을 하는 여자한테 이런 칭찬은 정말 강력합니다. 왜냐하면 직장에서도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한 케이스 중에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50대 초반 남성분이 좋아하는 여자분이 있는데 그분이 작은 가게를 운영하고 계셨습니다. 그 남성분이 가게에 자주 가면서 그 여자분이 일하는 모습을 보셨답니다. 정말 부지런하고 손님 응대도 친절하고 가게 관리도 깔끔하게 하시더랍니다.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을 칭찬하라고 조언했습니다. 당신 가게 운영하는 거 보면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손님들 하나하나 신경 쓰시고 물건 배치도 깔끔하게 하시고 그런 디테일은 정말 아무나 못해요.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그랬더니 그 여자분이 눈물을 글썽이셨다고 합니다. 그동안 아무도 그런 말을 해준 사람이 없었답니다. 가족들은 당연하게 생각했고 손님들도 그냥 물건 사고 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 자기 노력을 알아봐 주니까 정말 감동받으셨답니다. 그 이후로 두 분 관계가 급속도로 가까워졌고 지금은 진지하게 만나고 계십니다. 이 칭찬이 강력한 이유는 여자의 자존감을 직접적으로 높여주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자기 존재의 가치를 확인받을 때 가장 큰 행복을 느낍니다. 특히 중년 여성들은 오랫동안 인정받지 못하고 살아왔기 때문에 이런 칭찬을 들으면 정말 큰 감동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칭찬을 해준 남자한테 강한 호감을 느낍니다. 외모 칭찬으로는 절대 이런 깊은 감동을 만들 수 없습니다. 네 번째 칭찬 갑니다. 당신이랑 이야기하면 시간 가는 줄 몰라요. 이 말도 정말 효과적입니다. 왜 그럴까요? 여자들은 대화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특히 중년 여성들은 자기 이야기를 들어줄 사람을 절실하게 원합니다. 평소에는 남의 이야기만 들어주고 자기 이야기는 제대로 못하고 살아왔습니다. 남편은 바빠서 안 들어주고 자식들은 자기 일로 바쁘고 친구들도 다들 자기 이야기만 합니다. 그러다 보니 진짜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을 만나면 정말 큰 감동을 받습니다. 당신이랑 이야기하면 시간 가는 줄 모른다는 말은 뭘 의미할까요? 당신과의 대화가 정말 즐겁다는 뜻입니다. 당신 이야기가 재미있고 의미 있다는 뜻입니다. 여자는 이 말을 들으면 나는 대화가 통하는 사람이구나, 내 이야기가 가치 있구나, 이렇게 느낍니다. 그러면서 그 남자한테 더 많은 이야기를 하고 싶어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칭찬을 하려면 실제로 그 여자 이야기를 잘 들어줘야 합니다. 대충 듣고 이 말만 하면 여자가 바로 알아챕니다. 진짜로 경청하고 그 여자가 한 이야기에 반응하고 궁금한 걸 물어보고 이렇게 해야 합니다. 그런 다음에 당신이랑 이야기하면 시간이 정말 빨리 가요. 당신 이야기는 듣다 보면 자꾸 더 듣고 싶어져요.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당신이 아까 했던 그 이야기 있잖아요. 젊었을 때 여행 다닌 얘기요. 그거 들으면서 정말 재미있었어요. 당신이 이야기하는 방식이 생생해서 제가 거기 같이 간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구체적인 내용을 언급하면 여자는 이 사람이 내 이야기를 진짜 집중해서 들었구나라고 느낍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40대 중반 남성분이 상담소에 오셨는데 소개팅으로 만난 여자분과 대화가 잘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물었습니다. 어떤 대화를 하시나요? 그분 말씀이 자기는 주로 자기 이야기만 했다고 합니다. 직장 이야기, 취미 이야기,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 이야기. 그러면서 여자분은 잘 들어주시는데 왜 다음 만남으로 이어지지 않는지 모르겠다고 하셨습니다. 문제가 뭔지 아시겠습니까? 그 남성분은 자기 이야기만 했습니다. 여자 이야기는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언했습니다. 다음에 만나실 때는 여자분 이야기를 많이 들어주세요. 궁금한 것도 물어보시고 반응도 해주시고 그러다가 이 칭찬을 쓰세요. 그분이 그대로 하셨습니다. 여자분 이야기를 집중해서 듣고 중간중간 재미있다고 반응하고 궁금한 것도 물어봤답니다. 그러다가 헤어질 때 이렇게 말했답니다. 오늘 정말 즐거웠어요. 당신이랑 이야기하니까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다음에 또 이야기 나누고 싶어요. 그랬더니 그 여자분이 완전히 달라지셨답니다. 그동안은 만나도 좀 거리감이 있었는데 그 이후로 훨씬 친근하게 대하시고 자기 이야기도 많이 하시더랍니다. 그리고 다음 만남도 여자분이 먼저 제안하셨다고 합니다. 왜 이런 변화가 생겼을까요? 여자는 자기 이야기를 들어주는 남자한테 강한 호감을 느낍니다. 그리고 자기와의 대화를 즐거워하는 남자한테 마음이 열립니다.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칭찬입니다. 당신을 보면 삶을 대하는 태도가 정말 멋져요. 이 칭찬은 모든 칭찬 중에서 가장 깊은 감동을 줍니다. 왜 그럴까요? 이 말은 겉모습이 아니라 그 사람의 본질을 인정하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외모도 아니고 능력도 아니고 그 사람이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 자체를 인정하는 겁니다. 중년 여성들은 인생을 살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자기만의 삶의 철학이 생겼습니다. 긍정적으로 살려고 노력하고 힘든 일이 있어도 웃으면서 넘기려고 하고 주변 사람들한테 좋은 영향을 주려고 합니다. 그런데 아무도 그걸 알아주지 않습니다. 당연한 것처럼 여겨집니다. 그러다가 어떤 남자가 나타나서 당신의 삶을 대하는 태도가 멋지다고 말해줍니다. 이 말을 들은 여자는 정말 큰 감동을 받습니다. 드디어 누군가 내 본질을 알아봐 주는구나, 내가 살아온 방식을 인정해 주는구나, 이렇게 느낍니다. 이건 외모 칭찬과는 차원이 다른 깊이입니다.
이 칭찬을 할 때는 구체적인 예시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냥 당신 태도가 멋져요라고만 하면 추상적으로 들립니다. 실제로 그 여자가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했는지를 관찰하고 그걸 말해줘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아까 식당에서 직원분이 실수했을 때 당신이 화내지 않고 괜찮다고 하시는 거 봤어요. 그런 여유롭고 따뜻한 태도가 정말 멋져요. 그렇게 사는 게 쉽지 않은데 당신은 자연스럽게 하시더라고요. 또 다른 예시를 들어볼까요? 당신이 힘든 일이 있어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하는 거 보면서 정말 배울 점이 많다고 느꼈어요. 그런 마인드는 아무나 가질 수 없는 거예요. 인생을 살면서 많이 단련되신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하면 여자는 자기 인생 전체가 인정받는다고 느낍니다. 지금까지 겪었던 고생과 노력이 헛되지 않았다고 느낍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한 케이스 중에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60대 초반 남성분이셨는데 같은 나이대의 여자분을 좋아하고 계셨습니다. 그 여자분은 남편과 사별하시고 혼자 사시면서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사시는 분이셨답니다. 봉사활동도 하시고 취미 생활도 즐기시고 항상 밝은 모습이셨답니다. 그 남성분이 그 모습에 감동을 받으셨고 제가 이 칭찬을 알려드렸습니다. 어느 날 그분이 용기를 내서 말씀하셨답니다. 당신을 보면서 정말 많이 배워요. 힘든 일을 겪으셨는데도 이렇게 긍정적으로 사시는 모습이 정말 멋져요. 그 태도가 저한테는 큰 영감이에요. 당신처럼 살고 싶어요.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그랬더니 그 여자분이 눈물을 보이셨답니다. 그동안 강한 척하면서 살아왔는데 누군가 자기 노력을 알아봐 주니까 정말 감동이었다고 하셨답니다. 그 이후로 두 분의 관계가 완전히 달라졌고 지금은 서로 의지하면서 좋은 관계를 이어가고 계십니다. 이 칭찬이 강력한 이유는 여자의 존재 전체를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외모나 능력 같은 일부분이 아니라 그 사람이 살아온 방식 전체를 존중하는 겁니다. 이런 깊이 있는 칭찬을 들으면 여자는 이 남자는 나를 정말 깊이 이해하는구나, 내 본질을 보는구나 이렇게 느낍니다. 그러면서 그 남자한테 강한 신뢰와 호감을 느낍니다. 여기까지 5가지 칭찬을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 당신 옆에 있으면 마음이 따뜻해져요. 두 번째, 당신이 웃으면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져요. 세 번째, 당신은 뭘 맡아도 결국 잘 해내는 사람이에요. 네 번째, 당신이랑 이야기하면 시간 가는 줄 몰라요. 다섯 번째, 당신을 보면 삶을 대하는 태도가 정말 멋져요. 이 5가지 칭찬만 제대로 쓸 줄 알면 여러분이 좋아하는 여자의 마음을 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이 칭찬들은 그냥 기계적으로 말하면 안 됩니다. 진심이 담겨 있어야 합니다. 여자들은 진심과 거짓을 정확하게 구분합니다. 그냥 테크닉으로 이 말들을 쓰려고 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납니다. 여자가 이 남자는 그냥 꼬시려고 말만 하는구나라고 느끼면 완전히 마음을 닫아버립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진심을 담을 수 있을까요? 먼저 그 여자를 진짜로 관찰해야 합니다. 그 여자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매력이 있는지, 어떤 노력을 하는지 이런 걸 진심으로 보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 여자의 좋은 점이 보입니다. 그걸 솔직하게 표현하는 게 바로 진심 있는 칭찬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타이밍입니다. 이 칭찬들을 한꺼번에 다 쏟아내면 안 됩니다. 부담스럽고 이상하게 들립니다. 자연스러운 대화 중에 적절한 순간에 하나씩 말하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여자가 웃을 때 두 번째 칭찬을 쓰고 여자가 자기 일 이야기를 할 때 세 번째 칭찬을 쓰고 이런 식으로 상황에 맞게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칭찬을 한 다음에는 여자의 반응을 잘 봐야 합니다. 여자가 기뻐하면 대화를 이어가고 여자가 쑥스러워하면 자연스럽게 다른 주제로 넘어가고 이렇게 상황에 맞게 대응해야 합니다. 칭찬을 했다고 해서 바로 여자가 마음을 여는 건 아닙니다. 시간이 필요합니다. 꾸준히 진심을 담아 이런 칭찬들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여자의 태도가 달라집니다. 제가 상담하면서 느낀 건데 대부분의 남성들이 인내심이 부족합니다. 한두 번 칭찬했는데 여자가 바로 반응하지 않으면 포기합니다. 하지만 여자의 마음은 그렇게 빨리 열리지 않습니다. 특히 중년 여성들은 더 조심스럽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상처를 겪었기 때문에 쉽게 마음을 열지 않습니다. 그래서 꾸준함이 정말 중요합니다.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칭찬들은 여자한테만 좋은 게 아니라 여러분한테도 좋다는 겁니다. 이런 칭찬을 하다 보면 여러분도 사람을 보는 눈이 깊어집니다. 겉모습이 아니라 내면을 보게 되고 그 사람의 진짜 가치를 알아보게 됩니다. 그러면 인간관계 전체가 좋아집니다. 여자와의 관계뿐만 아니라 가족, 친구, 동료들과의 관계도 좋아집니다. 실제로 많은 남성분들이 이 방법을 배우고 나서 인생이 달라졌다고 말씀하십니다. 단순히 여자를 만나는 것뿐만 아니라 사람을 대하는 태도 자체가 변했다고 하십니다. 더 따뜻해지고 더 배려하게 되고 더 깊이 있는 대화를 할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자기 자신도 성장한다고 느낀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5가지 칭찬은 단순한 테크닉이 아닙니다. 이건 사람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겉모습이 아니라 본질을 보는 시선입니다. 여자를 하나의 인격체로 존중하고 그 사람의 가치를 인정하는 마음입니다. 이런 마음이 있을 때만 이 칭찬들이 진짜 힘을 발휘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단순히 여자를 꼬시기 위한 수단으로만 이 말들을 쓰려고 한다면 절대 성공하지 못합니다.
여자들은 그런 마음을 바로 알아챕니다. 하지만 진심으로 그 여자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으로 이 칭찬들을 사용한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중년의 사랑은 젊었을 때와 다릅니다. 외모나 조건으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마음과 마음이 통해서 시작됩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관계입니다. 그래서 더 깊고 의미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아름다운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5가지 칭찬을 기억하시고 진심을 담아 사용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칭찬들을 쓸 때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자신이 행복한 상태여야 한다는 겁니다. 불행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 수 없습니다. 여러분 자신이 먼저 긍정적이고 건강한 마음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그래야 여자한테도 좋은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세요. 여러분의 장점을 인정하고 여러분의 가치를 알아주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의 가치도 알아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마음으로 여자를 대하면 여자도 여러분의 진심을 느낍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좋아하는 여자가 있는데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 관계가 친구 단계에서 멈춰 있는 분들, 대화만 하면 어색해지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 이 영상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실천해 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상담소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시면 더 자세한 조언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상황에 맞는 구체적인 방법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찾아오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관계를 응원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